그 시의 뭐 그 면적과 여성 인구에 비례해서 볼 때 여성인력개발센터가 기존에 4개에서 지금 1개 더 늘어난 데 대해서는 굉장히 고무적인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예, 그리고 뭐 이게 예산이 뭐 일단 건립하는 데 예산이 들고 운영하는 데 예산이 드는데 국비가 오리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사업은 국비 사업은 아니고, 예.
아니고, 그렇습니까?
예. 예.
전적으로. 왜냐하면 여성인력개발센터 안에서 지금 우리가 그 일자리 사업이라든가 뭐 그 뭡니까 인턴 파견 사업이라든가 이런 거 다 같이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같이 합니다.
예, 세일센터도 여기 지금 같이 들어갑니까?
그 안에 예, 세일센터는 전에 국비 사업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세일센터도 지금 이 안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안 들어갑니까?
그 안에 예, 하고 나면 그 안에 넣을 생각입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그런 부분은 이제 국비로 들어가고.
예, 예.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이정현 의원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저는 이 원도심 쪽에 지금 이 동구 쪽에 특히 그 지역의 여성들이 많이 소외되고 있었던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면, 우리 원도심에 하나 이렇게 생기게 된 건 참 다행한 일이다.
예. 예. 예.
그러나 그와 동시에 사실은 서부산 쪽의 그 여성들이 지금 사상하고 사가 가깝다고 하지만은 그게 보면 어떻게 보면은 가깝다고 하기에는 멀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지역적으로.
예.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하 쪽에도 이건 왜냐하면 생활권 속에서 여성들의 활동이 이루어져야지만 뭔가 그 효율성이 담보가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촘촘히 구멍 세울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권역으로 볼 때 서부산 쪽에서 사상 사하 정도는 필요하겠다.
예. 예.
예, 그래서 사하 쪽도 앞으로 좀 계획을 세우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예.
부산시 전체로 봤을 때 6개 그렇게 크게 많지 않습니다. 하나 더 생긴다고 해도.
예.
예, 그래서 사하 쪽에도 하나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 계획을 좀 구체적으로 좀 세워달라는 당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지금 어쨌든 간에 이게 절차가 늦어지기는 했지만은 좀 순서가 뒤바뀌긴 했지만은 지금 뭡니까 부산 여성단체 협의회?
예. 예. 예.
예, 여성단체 협의회가 지금 수탁을 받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공모 절차를 밟았을 거 아닙니까?
예, 공모 절차를 밟았습니다.
예, 몇 개 단체가 공모에 응했습니까?
그때 2개 단체가 들어왔습니다.
두 개 단체?
예.
예, 두 개 단체가 뭐 특별히 이렇게 차이 나는 게 있었습니까?
예. 한 개 더 들어왔다, 이거. 한 개 안 들어왔어. 응?
국장님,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은 지금 우리가 여성인력개발센터가 지역적으로 이렇게 안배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주된 내용이 직업훈련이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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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직업훈련이라는 건 모든 직업에 대해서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때로는 여성들이 지역은 좀 벗어난다 하더라도 같은 광역시 안이기 때문에 그 운영되는 직업훈련 프로그램에 따라서 센터를 선택할 수도 있단 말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 공모를 할 때 어떤 점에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사업 수행 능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보셨겠지만 그 단체가 생각하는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의 어떤 그 직업 훈련 프로그램, 예, 이거를 보면은 거기에 따른 어떤 방향성이라든가, 예, 그 센터가 갖고 갈 어떤 직업에 대한 방향성이라든가 어떤 대상자에 대한 그 뭐라고 그럴까요?
예. 예. 예.
그 방향이라든가 이런 것도 우리가 알 수 있단 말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혹여 지금 우리가 선택한 여성단체 협의회가 기존의 인력개발센터 그 수탁해가지고 지금 운영하고 있는 센터와 어떤 차이가 뭐가 있는지, 예, 특히 프로그램 면에 있어서, 예.
지금 이번에 낸 그 여의베스에
네네. 네네.
그 여의베스는 지금 현재 지금 이 흐름에 따라서 꼭 필요한 그런 과정들을 그때 공모할 때 계획에 제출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그게 아니었나?
우리는 이런 직업 과정을 특히 뭐 중심에 두고 물론 기타 여타 직업훈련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겠지만, 예, 우리는 이것만큼은 우리가 독자적으로 또는 뭐 중점적으로 이렇게 하겠다라는 프로그램이 없었습니다.
예. 예.
제가 알기로 그 조산사?
예. 예, 조산사 교육.
예.
선박 용접 과정 이런 거, 예, 그 조금 힘들지만 취업이 잘 되는 과정 같은 거를 개발해서 하겠다고 예, 계획서를 제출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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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혹여 제가 말씀드리는 건 다른 4개, 기존의 4개, 예, 센터랑 프로그램에 있어서 차이되는 게 있는지를, 왜냐하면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게 개수가 지역적으로 뭐 어떻게 안배가 되고 개수가 늘어나고 뭐 인구 비례해서 어떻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다양한 직업 훈련 프로그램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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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런 앞으로도 만약에 이런 공모 절차가 있고, 예, 또 누군가가 수탁을 해야 된다면 그 부분이 선정 기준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심사 그 기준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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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 그래서 이번에 그게 뭐 얼마만큼 그 무게 있게 예, 기준이 되어서 심사가 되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하지만 제가 이제 듣기로 이 동구센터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관에서는 지금 현재 훈련하지 않고 있는 조산사 양성, 예, 그게 특히 이제 원도심에 있는 여성들 조금 나이 있는, 예, 좀 연배가 되는 분들을 대상으로 했을 때, 예, 그 굉장히 효과적인 어떤 직업 훈련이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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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는 직업 현장에 바로 투입될 수 있겠다.
예.
예, 이런 판단을 하고 이 단체가 그 과정을 넣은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 국장님이 그런 특성들을 파악을 하고 계신가, 그걸 제가 여쭙고 싶었고, 왜 그런 특성을 국장님 파악을 하신 게 중요한가 하면은, 그런 특성을 파악하시는 것이 어디로 연결되냐면은 여성인력개발센터 설치 이런 향후 계획에 대한 어떤 방향, 예, 그걸 국장님이 가지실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단지 센터뿐만이 아니고 여성 인력 개발을 위한 그런 방향성도 국장님은 가지고 계셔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국장님이 어떤 국장님으로서 방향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전 그게 알고 싶어서 지금 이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예.
센터 하나의 문제가 아니고, 예, 왜냐하면 센터가 생기면 그 센터가 역할을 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가장 중요한 역할은 직업훈련이잖아요.
예. 예.
예. 그 직업훈련이 어떤 직업훈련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부산의 여성들이 취업을 하느냐 마느냐, 또 어떤 직업에 종사할 수 있느냐 없느냐 결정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들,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심사할 때 그 운영 기간이 얼마나 적절하느냐 그런 것도 보고 사업 수행 능력이 그동안에 그런 능력이 있는지 또 사업 계획이 전반적으로 이제 잘 짜여져 있는지 그런 거를 감안해서 이제 평가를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당연히 수행 능력, 이건 예산이 들어가는 거니까, 공적인 예산이.
예, 예, 예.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역적인 특성을 살펴서라도 그쪽 지역에서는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 예, 그런 것도 검토하고 해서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네. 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앞으로도 이 심사 기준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은 그 센터가 가지고 갈 직업훈련의 특성이 뭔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 지역에 타당한지, 예, 이거를 좀 잘 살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예, 열심히 해주십시오.
예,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